에베베베베베 실시간 켰다요. 메롱 올만이면 어쩔래? 내가 말했지요. 시비 거는 건 내 맘임. 내 입이 네 입이냐? 안 착하니 차단. 에베베 어쩌라고. 에베베베베베. 응 반사 어쩌라고. 무지개 triple X larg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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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사고용. 나한테 시비 걸 수 없음. 크, 나한테 선생님이라고 부르삼? 에휴, 나한테 안 되네. 에베베베베베. 아니 진짜 아까부터 어쩌라고. 눈탱라가 너였구만. 에베베베베베. 아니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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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말이 있는데요. 할 말은 에베베베베베. 기대한 것 같네요. 이 신성한 실시간에서 당장 나가거라. 실시간 끕니다.